클레이 탐슨이랑 저말 머레이, 제일런 브라운, 카이리 어빙 같은 선수들을 2옵션이라고 불리거나 생각되시잖아요. 위원님이 생각하는 2옵션의 덕목?
2옵션이요? 뭐 2옵션의 덕목은 일단 1옵션이 빠졌을 때 1옵션 역할을 한정적으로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되고, 그 기술은 수비보다는 저는 득점이 돼야 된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저는 이타적인 마인드도 있어야 된다고 봐요. 어떤 이유로든 뭐 1옵션과 호흡을 맞췄는데 내가 좀 더 튀고 싶거나 내가 좀 더 개인 성적을 팀의 성공보다 더 바라면 그 순간부터 저는 2옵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1옵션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하는 걸로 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1옵션이 빠졌을 때 그 역할을 임시라도 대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이타적인 플레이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세 번째는 뭐 비슷한 이야기긴 하지만 1옵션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을 뭐 어느 정도 다운그레이드 되더라도 내가 1옵션이 할 수 있는 어떤 플레이든 간에 다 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범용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모든 부분에서 그냥 1옵션 뺨치는 기술이 있어야 2옵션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대별로 2옵션들이 있었잖아요.
네.
이전 세대랑 지금 현재 세대를 다 포함해서 위원님이 생각하는 최고의 2옵션은 어떤 선수라고 생각해요?
제가 뭐 농구를 90년대 초반부터 봤지만 뭐 80년대 선수들도 이제 예전 자료로 많이 봤어요. 예, 그래서 80년대 선수 하면은 뭐 보스턴과 레이커스에 있었죠. 케빈 맥헤일, 그리고 제임스 워디라는 선수가 레이커스에서 2옵션으로 또 활약을 했었고, 뭐 매직 존슨도 있었지만, 그리고 이제 90년대를 봤을 때는 역시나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 스카티 피펜, 그리고 칼 말론과 함께 호흡을 맞췄던 뭐 존 스탁턴, 휴스턴 시절 때 뭐 클라이드 드렉슬러 같은 선수들이 있고, 2000년대에는 팀 덩컨을 도왔던 뭐 토니 파커, 마누 지노빌리, 그리고 코비 브라이언트를 도왔었던 파우 가솔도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2010년대에는 뭐 골든스테이트의 스테픈 커리에 이은 2옵션이었던 클레이 탐슨, 니콜라 요키치를 돕고 있는 저말 머레이, 그리고 제이슨 테이텀과 함께하고 있는 제일런 브라운, 루카 돈치치와 또 르브론 제임스를 도왔던 카이리 어빙, 자, 이런 선수들로 좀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제가 직접 눈으로 봤고 그 다음에 가장 좀 2옵션이라는 이미지, 이 딱 어울리는 선수는 저는 스카티 피펜이라 생각해요. 피펜은 저는 확실하고 완벽한 2인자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1인자가 되기에는 모자람이 있어요. 하지만 그 1인자를 보좌하는 능력을 놓고 봤을 때는 피펜만한 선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 1번부터 5번까지 다 수비할 수 있고, 그리고 뭐 피펜의 점퍼가 구리다 구리다 하지만 결국 20점을 뽑아낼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조던이 야구하러 갔을 때도 1옵션 뛰었는데 팀은 55승을 했어요. 55승인가 57승인가 했어요. 그러니까 1옵션이 빠졌을 때 한시적으로나마 1옵션 역할을 할 수 있고, 그리고 1옵션이 해야 되는 역할들, 또 1옵션의 능력들을 뭐 다운그레이드를 하더라도 두루두루 할 수 있고, 눈치가 있고, 물론 피펜은 이기적일 때도 있었죠. 자, 하지만 저는 1옵션을 돕는 2옵션의 조력자 역할로는 뭐 피펜만한 선수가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2010년대로 봤을 때는 저는 뭐 저말 머레이 같은 2옵션이 좋다고 봅니다. 네, 요키치가 빠졌을 때 1옵션 역할을 할 수 있고, 요키치만큼 팀은 캐리할 수 없지만 또 뭐 요키치보다 밀릴 뿐이지 다른 선수들을 또 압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저말 머레이, 또 혹은 뭐 지금 르브론 제임스에 이어서 돈치치의 뒤를 잇고 있는 2옵션 카이리 어빙, 이런 선수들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 어빙이 살아남는 원동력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뭐 스스로 동기부여를 잘 확립한 거 아닐까요? 그동안 뭐 이런저런 이유로 기행도 벌이고, 뭐 또 클리블랜드 같은 팀에는 또 트레이드 요청했었고, 그때 왜 트레이드 요청했냐면 르브론 그늘에 있기 싫어서였어요. 그 말인즉슨 내가 1옵션을 하고 싶어서 떠난 건데 갑자기 뭐 트레이드 데드라인 지나고 클리블랜드에게 트레이드를 요청했었거든요. 잠적하고. 그 이유가 나 2옵션으로 뛰기 싫어서였어요. 그래서 이제 1옵션으로 뛰기 위해서 보스턴으로 트레이드가 됐죠. 근데 얘한테 1옵션을 맡겨보니까 팀이 개판 나는 거지. 팀 분위기도 안 좋아지고 선수들끼리 반목하고 카이리 어빙 본인도 뭐 이때 멘탈이 많이 흔들렸고, 그래서 팀에 남는다고 했다가 FA 되자마자 주랭랑 쳤죠. 그러니까 1옵션의 카이리 어빙은 완전 실패했어요. 보스턴 셀틱스의 시절 때문에. 그리고 나서 브루클린 네츠로 떠났는데 그때 뭐 백신 주사 안 맞고, 이거는 뭐 지 자유니까 뭐 팀 무단 이탈하고 뭐 동생 생일 파티에 춤추고 막 이런 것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빙은 전성기를 굉장히 허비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 뭐 이슈를 뒤로 하고 돌고 돌아서 댈러스로 왔는데, 댈러스로 오니까 뭐 보스턴 팬들이나 언론의 공격도 없어. 브루클린도 뉴욕이니까 거기도 뭐 황색 언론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약간 지도 잘못한 게 있지. 여러 가지 뭐 압박을 받고 시달렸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클리블랜드에 있을 때는 르브론 제임스에게 가는 스포트라이트가 얘는 못마땅했던 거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내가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본인도 부침을 겪었고 여러 가지를 겪다 보니 댈러스가 그냥 집처럼 느껴진 거죠. 그리고 루카 돈치치가 자신을 향해서 한없이 리스펙을 하고, 제이슨 키드 감독도 카이리 어빙이 존경할 수 있는 포인트 가드 대선배고, 그런데 막상 또 뛰어보니까 팀 성적이 좋아. 완전히 카이리 어빙의 마인드셋을 그냥 가자미로 가는 거죠. 화려함을 버리고 필요할 때는 내가 수비하고, 그 다음에 루카 돈치치가 더 1옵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돕는 역할. 근데 이런 역할들을 르브론 제임스와 어릴 때 해봤잖아요. 어릴 때 해보다 보니까 르브론 제임스와 돈치치는 저는 비슷한 류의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르브론 제임스는 돌파해가지고 바깥으로 빼주는 킥 아웃 패스, 돈치치는 수비수 머리 위로 그냥 날려버리는 스킵 패스. 종류는 다르지만 슈터를 엄청 잘 살리는 플레이어들이잖아요. 그랬을 때 카이리 어빙 같은 이 옵션들은 너무 합이 좋은 거지. 왜냐면 슛이 좋으니까. 그리고 돈치치나 르브론이 벤치에 있을 때는 어빙이 1옵션처럼 뛰는 거예요. 화려하게 드리블하고 양쪽 돌파하고 더블 클러치하고.
그런데 팀의 환경도 너무 좋아. 댈러스는 조용한 곳이야. 그리고 선수들이 전부 다 뭐 어빙 형, 어빙 형하고 따라. 그 다음에 언론들도 건드리지 않고. 뭐 그러다 보니까 카이리 어빙이 저는 마음의 안정을 찾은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이 1옵션도 어쨌든 망했지만 해봤잖아요. 해봤는데 뭐 팀이 분명히 한계도 느꼈고 지도 한계를 느끼다 보니까 댈러스에 와서는 이제 완전히 멋진 2옵션이 돼서 지금 팀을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이끌고 있는 것 같아요.
위원님 같은 경우는 조던 피펜을 좋아하던 세대인데 조던 피펜이 공존하는 거랑 돈치치랑 어빙이 공존하는 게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좀 다르죠. 90년대 때 시카고 불스는 90년대 초반부터 뭐 속공 때 굉장히 위력적인 팀이었어요. 그러니까 공격할 때는 뭐 triangle offense라는 굉장히 복잡한 공격 전개를 겪었는데, 이 두 명은 뭐 수비로 상대를 패야 되겠다 싶으면 방패로 찍었고, 얘네들이 수비가 약해서 우리가 공격을 해야 되면 뭐 조던은 그냥 전방위 득점원이니까, 피펜은 템포 푸시하고 속공 전개하고 그냥 속공 마무리하고 early offense에서 3점 쏘고 이런 역할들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피펜과 조던이 가장 무서웠을 때는 두 선수가 수비할 때였어요. 둘 다 뭐 올수비 퍼스트 팀에 여러 번 뽑혔고, 수비력만 놓고 보자면 조던과 피펜 같은 외곽 듀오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수비로 많이 경기의 분기점을 바꿨다면 댈러스의 어빙과 돈치치는 공격이죠. 두 선수가 뭐 동반 30점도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벌써 3번이나 기록을 했고, 그리고 돈치치가 heavy ball handler지만 기본적으로 동료의 기회를 굉장히 패스로 잘 봐주잖아요. 근데 카이리 어빙 같은 경우에는 아주 뭐 유려한 ball handler지만 기본적으로는 좋은 슈터예요. 180 클럽도 했었고, 야투가 53점이 40이라는 거는 내가 1대1로만 득점해서는 절대 그 수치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드리블 치다가 던지는 점퍼는 40%만 돼도 오케이예요. 기본적으로는 내가 패스를 받아서 던지는 슈팅이 좋기 때문에 그런 기록을 내는 건데, 어빙이 슛이 좋다 보니까 돈치치의 화려한 패스워크, playmaking이 더 빛을 발하는 거죠. 반대로 돈치치가 벤치했을 때는 어빙이 돈치치 같은 플레이를 해주고, 어빙이의 슛 감각이 뭐 정말 뜨겁고 hot hand면 돈치치는 언제든지 본인이 슈팅을 던지지 않고 패스를 뿌릴 준비가 돼 있어요. 어빙 역시도 뭐 보스턴, 브루클린 시절에 부침을 겪었지만 지금은 돈치치가 뭐 hot hand다, 돈치치가 아주 뭐 손끝 감각이 뜨겁다 했을 때 카이리 어빙이 제일 먼저 하는 건 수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공존을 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이타적인 마인드가 있고 팀의 승리를 위해서 서로 이런 시너지 효과를 해야 되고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반대로 과거에 돈치치랑 뭐 어빙 같은 조합은 아니지만 백코트에서 굉장히 화려함을 좇았던 선수가 있었어요. 1996년, 97년에 알렌 아이버슨 그리고 제리 스택하우스, 이 두 명이 만났는데 제리 스택하우스가 먼저 팀에 입단했어요. 그리고 알렌 아이버슨은 1라운드 1순위로 들어왔고 제리 스택하우스는 1라운드 3순위인데 둘 다 뭐 노스캐롤라이나 조지타운 대학 나온 엄청난 유망주들이었어. 근데 3순위가 먼저 와 있었고 알렌 아이버슨은 더 높은 순위로 1순위로 왔는데 팀의 주도권이 완전히 후배인 아이버슨한테 간 거예요.
스택하우스 입장에서 열받지. 팀 성적은 굉장히 좋지 못했는데 내 기록이라도 잘 나와야 되니까 아이버슨이 이렇게 막 공격하면 스택하우스는 공 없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어요. 가만히 서서 공 달라고 이렇게 내밀고 있는 거야. 이 장면이 한 시즌 내내 반복됐어요. 결국에는 그 듀오는 얼마 못 가서 깨졌죠. 그러니까 화려한 공격력을 가진 두 선수가 서로 동상이몽을 하는 순간 깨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백코트 조합들이 굉장히 저는 공존하기 어렵다고 보거든요. 근데 돈치치와 어빙은 서로 연차의 차이도 있고, 어빙은 또 챔피언이고 돈치치는 우승에 목말라 있고, 그리고 돈치치는 10대 때부터 프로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선배들을 어떻게 어르고 달래는지를 잘 알아. 그리고 어빙도 본인이 보스턴과 브루클린에서 평가가 확 낮아졌잖아요. 근데 댈러스 오니까 전부 다 칭송하는 분위기고 팀 성적도 좋고 뭐 훌륭한 감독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는 이 두 명이 만약에 이번 시즌 때 우승을 차지한다면 또 NBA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백코트 사례로 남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어요.